Get familiar. So if you don't know by now, then you should probably get familiar.
자, 안녕하십니까, 트럭킹입니다. 아, 나 일 없네요. 일 없어. 진짜 휴가철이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다 휴가를 갔네요. 이제 뭐 대기업도 휴가를 가니까 그 밑에 있는 하청업체들도 다 휴가를 가게 되고, 그러면서 지금 일이 상당히 줄어가지고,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윗동네는 지금 물난리가 나가지고, 아무튼 이래저래 복합적으로 이런 많은 현상들 때문에 지금, 지금 일이 이번 주 월요일부터 너무 없네요. 너무 없어. 없다 보니까 없는 것도 없지만 지금 저기 충북하고 경기권하고 저기 서울 쪽에는 지금 물난리가 났다 해가지고 그쪽으로는 웬만하면 안, 오늘 원래 장거리를 뛰지만 안 가야겠다, 시내발이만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어 근거리 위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어제부터 했는데 하, 일이 일 잡기가 너무 힘드네요. 일도 없을 뿐더러 어 지금 기사님들도 휴가 가신 분도 많이 있겠지만 일을 하신 분도 많기 때문에 그만큼 경쟁력이 엄청난 것 같아요. 저랑 같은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다는 거겠죠. 어제 물건을 삼성 에스디아이, 울산에 있는 삼성 에스디아이에 물건을 내려주고, 어, 울산에서 울주, 울산이라, 울산하고 양산 사이입니다. 어찌 보면 울주는. 거기서 이제 짐을 보고 있다가 짐이 너무 없어가지고 양산 쪽으로 좀 이동을 해야겠다 라는 생각에 양산 쪽으로 이동하는데, 어, 울주에서 또 물건이 떠가지고 지금 다시 거꾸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이제 거의 이제 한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어, 물건은 그 우리 일회용 스티로폼 박스 있죠? 일회용 아이스박스 같은 거, 그거 같아요. 음. 그건데 뭐 수작업인데, 그거는 이렇게 저도 몇 번 실어봤는데 막 한 개 한 개 쌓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한 줄씩 해가지고 들어가지고 동시에 탁탁탁탁 넣기 때문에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제가 아는 그 아이스박스라면. 그래서 이제 부산 가는 게 떠가지고 이제 그걸 하나 다행히 근거에 오전에 하나 잡았습니다. 오전 첫, 첫 발이, 첫 발이. 요거 이제 하고 또 부산 내려가서 또 시내발이 하나 더 하고 뭐 내일차 하나 실으면 성공인데, 뭐 안 되면 뭐 시내발이 내일차이라도 하나 잡아서 잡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 어떻게 될지는 오후에 콜 상황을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어, 지금 뭐 제가 올린, 최근에 올린 영상 그, 그 때문에 지금 제가 완전히 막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지금 막 구독자분도 한 이백 분이 늘으셨고, 그에 반면에 또 댓글로 어, 질책 아닌 질책 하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 뭐 이런저런 상황에 어쨌든 좋은 관심이나 안 좋은 관심이나 어쨌든 저에게 오는 관심이 갑자기 늘어나면서 부담 아닌 부담을 조금 갖게 됐습니다. 하지만 뭐, 어, 좋은 징조라고 생각합니다. 어, 원래 뭐 많은 분들이 보지 않는 이런 채널에서 갑자기 뭐 뭔가 이제 화두가 돼서 여러분들이 댓글로 뭐 서로서로 의견을 나누면서 좀 관심을 받게 되어서 저, 저로서는 지금 최근 한 삼, 사일간을 진짜 아, 이, 이렇게도 되는구나라는 그런 거를 좀 느끼면서 느끼고 있습니다. 아, 잠깐 살까? 아무튼 뭐 이런 관심도 저에게는 좋은 징조라 생각하고 좀 더 화물일 하면서 이런저런 에피소드를 좀 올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것도 있고 또 뭐 제가 댓글에 뭐 혹시 뭐 제가 직업적으로 어, 해병대 훈련교관, 해병대를 이제 부사관으로 전역했는데 한 십이 년 동안 군생활 했어요. 이제 뭐 해병대 부사관 하면서 이제 뭐 훈련교관, 그 있죠. 옛날에 진짜 사나이 나왔던 훈련교관, 그것도 한 오 년 했었고, 그 다음에 공수부대도 있었고, 그 다음에 해외 파병도 갔었고, 이런저런 뭐 군대 내에 있었던 썰들이 많습니다. 뭐 궁금하신 점 있으면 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그런 썰도 좀 풀 계획입니다. 재밌는 썰도 많거든요. 해외 파병 갔을 때 또는 뭐 훈련교관 시절 때, 어, 그런 썰도 좀 풀고, 또 제가 캠핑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지금 한 칠 년간 캠핑을 계속 다니고 있는데, 어, 이제 이번 주 금요일이죠. 금요일 날 또 flex 하나 했습니다. 뭐 요즘 말로 flex를 하죠. Flex. 어, 캠핑 텐트 트레일러를 하나 또 계약을 해가지고 두 달 동안 기다리다가 드디어 이번 주 금요일날 나옵니다. 어, 이제 그거 나오면 이제 그거 영-, 리뷰 영상도 좀 올리고, 리뷰, 리뷰 영상도 좀 올리고, 요런저런 컨텐츠로 해가지고 좀 에피소드가 있을 때마다 브이로그니까, 제 일상 브이로그니까 꼭 화물에 특화된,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화물에 특화되어 있겠지만 그 외적인, 어, 어, 그런 것도 컨텐츠로 해서 좀 올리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튼 이번 주 금요일날, 내일, 아, 모레죠, 모레. 어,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정, 장작 두 달 동안 그걸 기다렸거든요. 그리고 맨날 캠핑 가면, 이런 더운 여름에는 캠핑 가면 막 땀 삐질 삐질 흘려가면서 텐, 텐트 치고, 철수할 때도 삐질 삐질 흘려가면서 텐트 철수하고, 그리고 짐 또 집으로 올리고 정리하고, 이게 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돈은 들지만 앞으로 향후 계속 캠핑을 다닐 계획이라면 좀 편하게 다니자라는 생각으로 이제 캠핑 트레일러를 구매했습니다. 아무튼 이번 주 금요일날 영상 찍어가지고 한번 올리도록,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재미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고 일단 뭐 그런 부분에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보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자, 저는 이제 삼 점 팔 킬로미터만 가면 이제 상차 하는 업체에 도착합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신호야 바뀌라. 무슨 폭주족도 아니고, 하, 도로에서 저기 자전거를 저렇게 타고 다니 위험하게 진짜 어지러운지 몰라. 자, 물건 싣고 출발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이백삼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출발했는데 또 자전거를 타고 사람들이 이렇게 막 도로를 질주하고 있는데, 아, 이건 좀 위험해 보입니다 진짜. 아까 터널에서도 그 뭐냐 지나가는데 터널에서 발견했는데 등을 안 켜고 질주하니까 까만 옷을 입고 있으니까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터널 안에서는. 왜 저리 위험하게 한 행동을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는 저 이제 부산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바로 여기 한 삼백 미터만 가면 고속도로 올리는 곳이 있어가지고 고속도로 올려서 가면 뭐 한 한 시간 안에 끝날 것 같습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